상하체 블리자스요. 아, 그 진짜 그 가면에 써야만 할수 있는 칠수 있는 취미거든요. 상체는 상체는 너무 너무 너무, 하체는 닝딩동, 하체가 받쳐줘야 돼. 닝딩동. 어, 가면이 없어서 칠수 없을 것 같지만 이따가 한번 생각해볼게. <놀람> 개인기 하고 아이돌이 아니라고 들었을 때 약간 멤버들이 생각났어요. 받쳐줘야 돼. 닝딩동. 링딩동! 링딩동! 도연 포기! 아 제가 받쳐줘야 돼! 링딩동! 링딩동! 이마. 도연 포기! 왜 그래! 도연씨 이분 아이돌인 것 같습니까? 아니군요. 음, 아이돌은 아니신 것 같은데 미안했어요. <laughs> 아, 좀 부끄럽더라고요. 너무 <laughs> 아, 시 생각해도 부끄러워. 제가 지금 너무 추워 말았네. 음. 음. 냉동. 음. 재밌지도 않고. 어, 왜? 근데 약속했으니까. 알았어. 그럼 저기 가서 내가 아니, 아니. 너 먼저 보여줄게. 그냥. 아, 그래. 아, 별로일 것 같아요. 아니야, 아니. 이게 더 부끄러워. 그냥 할래. 알았어. 얼굴이 안 나와. <laughs> 더 이렇게 할게. 빨리! 하나는, 하나는 레드벨벳 선배님의 러시안 룰렛이야. 아, 그래. 하나는, 아, 삐삐삐. <laughs> 맞아, 맞아. 하나는, 어, 방탄소년단 선배님의, 어, 아이돌. <laughs> 괜찮으면 내가 따라해 볼게. 어 그래. 여기 서 봐. 나랑 같이 와 봐. 아니 아니. 내가 봐가 해 봐. 같이 따라. 아 싫어. 어 아, 빨리 와. 어 봐. 나온 아 어. 해어 이거를? 어어 우와. 어어 우. 어너봐 <laughs> 어떻게 뭐. 하냐면, 뭐가 달라? 그거는 네버랜드들이 맞춰주세요. 끝! 뭐지? 아, 다리야? 응. 음. 자, 한번 해볼게요. 시작! 뭐, 이거야? <laughs> 어 아니, 계속해! 이렇게! <laughs> <웃음> <웃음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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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아, 그래도 진짜 미연이 생각하고 왔네. 당연하지. 어, 웬일로 미연이 원래 안 그러거든요. 준비 잘안 하는 스타일. 아 이거 언제요, 제가? <laughs> 언제요? 어? 연습생 때요. 연습생.